아홉 살, 일곱 살, 여섯 살 어린 아이들이었습니다. 천오백육 년 가을, 조선 왕실은 피로 물든 결정을 내렸습니다. 세자 이황과 그의 어린 동생들, 창녕대군과 양평군, 그리고 막내 이돈수, 이 네 형제에게 내려진 죄목은 단 하나였습니다. 폭군 연산군의 피를 이어받았다는 것. 높은 담장 너머로 들려오는 아이들의 울음소리를 들으며 새로운 왕 중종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습니다. 이 아이들에게는 아무런 죄가 없다는 것을. 하지만 왕좌 앞에 늘어선 반정 공신들의 눈빛은 차가웠습니다.
전하, 왕실의 미래를 위해 결단하셔야 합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잔혹한 날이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천오백육 년 구월 초, 아직 반정이 일어나기 전에 창덕궁입니다. 궁의 한 구석 세자궁 마당에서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맏형 세자 이황, 나이 아홉 살입니다. 그는 말이 많지 않은 아이였습니다. 형제들과 뛰어놀 때도 스승들에게 한문을 배울 때도 항상 조용하였습니다. 검은 눈동자는 유난히 깊었습니다. 어린 나이인데도 무언가를 깊이 생각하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실록에는 그를 차분하고 굳세며 엄숙하다고 기록하였습니다. 어떤 이는 할아버지 성종을 닮았다고 하였습니다. 그 옆에는 동생 창녕대군 이성입니다. 여섯 살입니다. 형보다는 밝은 성질의 아이였습니다. 아버지 연산군이 가장 사랑했던 아이였습니다. 연산군은 이 아이를 위해 특별히 승지를 배정해 돌보게 하였고 자주 품에 안고 쓸어내렸다고 합니다. 그 옆 양평군 이인, 일곱 살입니다. 후궁의 소쟁이었지만 왕자이기만 해도 충분하였습니다. 밝고 활발한 성격으로 형제들 사이에서 웃음을 일으키곤 하였습니다. 마지막인 막내 다섯 살 이돈수입니다. 너무나 어렸지만 형들과 함께 뛰어노는 모습은 행복해 보였습니다. 그날 오후 연산군은 경회로에서 흥청들을 거느리고 음악을 연주하고 있었습니다. 술이 한 잔씩 돌아갈 무렵 그는 세자를 불러 물었습니다. 내가 죽은 뒤에도 이들을 잘 돌보겠느냐? 궁 전체가 조용해졌습니다. 어린 이황이 아버지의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연산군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세자에게 관심을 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네 명의 왕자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웃음이 며칠 후 끔찍한 비명으로 바뀔 줄을, 그들이 느껴본 따뜻한 햇빛이 마지막이 될 줄을. 천오백육 년 구월 이일 새벽입니다.
창덕궁은 어둠에 잠겨 있었습니다. 군 곳곳에서는 무기를 든 군사들의 발걸음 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횃불의 빛이 벽을 붉게 물들였습니다. 박원종, 성희안, 유순정을 비롯한 반정 세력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연산군의 폭정에 지친 백성들과 신료들의 지지를 받고 있었습니다. 십이 년간 계속된 폭군의 통치에 모두가 지쳐 있었습니다. 연산군은 별다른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체포되었습니다. 그는 강화도로 유배되었습니다. 그의 후궁들은 거리에서 돌에 맞아 죽었습니다. 측근들은 모두 처형되었습니다. 피는 궁전 곳곳에 흘렀습니다. 반정은 놀라울 정도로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백성들은 이를 환영하였습니다. 신료들은 하나둘 새로운 왕 중종을 향해 절을 올렸습니다. 권력이 손에서 손으로 넘어갔습니다. 역사는 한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한 가지 문제가 남아 있었습니다. 궁의 한 구석에서 어린 아이들이 부모를 잃은 새끼 짐승처럼 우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네 명의 어린 왕자들입니다. 세자 이황, 창녕대군 이성, 양평군 이인, 그리고 막내 이돈수입니다. 그들은 아직도 자신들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어디로 간 것인지, 왜 어머니는 없는 건지, 왜 사람들이 무서운 눈빛으로 자신들을 바라보는지, 그들은 단지 어린 아이였습니다. 하지만 새로운 권력을 쥔 반정 공신들의 눈에 그들은 더 이상 어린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위협이었습니다. 반정 공신들은 곧바로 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전하, 저 아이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왜입니까? 만약 누군가 저 아이들을 내세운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역적의 자손을 왕으로 추대하려는 세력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역사상 그런 일들이 종종 있었습니다. 그들의 두려움은 근거가 있었습니다. 역사는 그런 사건들로 가득했습니다. 특히 맏형 폐세자 이황은 더욱 위험한 존재로 여겨졌습니다. 그는 연산군의 적장자였습니다. 그는 총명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연산군의 심복이었던 신수근조차도 임금은 비록 포악하나 총명한 세자를 믿고 살겠다고 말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 말이 나올 정도라면 세자 이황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반정 공신들의 결론은 명확했습니다. 어린 왕자들은 반드시 죽어야 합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그 안에 담긴 결의는 돌과 같이 단단했습니다. 반정이 일어난 지 이틀째, 창덕궁 어전입니다. 새로 왕이 된 중종은 서른세 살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을 둘러싼 공신들을 바라봤습니다. 그들 없이는 이 왕좌에 앉지 못했겠지만 이제 그들이 자신에게 무엇을 요구할지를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반정공신들은 단도직입적으로 연산군의 아들들을 사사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중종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는 조카들을 본 적이 있었습니다. 특히 폐세자 이황은 자신과 가까운 친척이었습니다. 총명한 눈으로 자신을 바라보던 그 아이의 모습이 자꾸만 떠올랐습니다. 중종은 법전을 펼쳤습니다. 그의 손가락이 한 조항을 가리켰습니다. 십육 세 미만의 자녀는 설령 역적의 자손이라 하더라도 사형에 처할 수 없다는 조항입니다. 조선의 법은 명확했습니다. 최고형이라고 해봐야 노비로 만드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중종은 조선이 유교국가임을 강조했습니다. 법을 기초로 삼는 나라가 그 법을 깨트리면서 무엇을 지킬 수 있단 말입니까? 그것은 사람이 할 짓이 아니라고 그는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공신들의 압박은 만만하지 않았습니다. 국가의 안정이 법보다 중요하다는 주장이 계속되었습니다. 왕위의 안전을 위해서는 불가피하다는 목소리가 밤마다 울려 퍼졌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궁 안의 분위기는 점점 더 팽팽해졌습니다. 매일 밤마다 회의가 열렸습니다. 공신들은 같은 주장을 반복했고 중종은 같은 신념으로 버텼습니다. 하지만 그의 저항은 점점 약해져 가고 있었습니다. 공신들은 왕위에 오른 중종을 자신들이 만들었다는 자의식으로 가득했습니다. 자신들의 요구를 거부할 수 없다고 확신했습니다. 중종은 밤마다 고민했습니다. 법에는 명확히 십육 세 미만은 사형할 수 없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신들의 압박은 그 법을 지키는 것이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었습니다. 어전의 한 관리가 속으로 중얼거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그 법을 어떻게 지킬 수 있겠는가? 그것은 중종도 같은 생각을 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왕으로서 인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한편 강화도에서는 폐위된 연산군이 어린 자식들의 모습을 간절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들들이 죽을 수도 있다는 소문을 들었습니다. 식음을 전폐하며 괴로워했습니다. 자신은 그렇다 치더라도 어린 자식들까지 죽음을 맞아야 한다는 사실이 도무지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밤마다 하늘을 향해 기도했습니다. 아들들만이라도 살려달라고. 궁 안에서는 저항과 압박이 계속되었습니다. 법과 정치, 신념과 현실이 맞부딪혔습니다. 중종의 얼굴은 점점 더 창백해져 갔습니다. 그의 손은 밤마다 떨렸습니다. 공신들의 목소리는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들은 확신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다고. 중종의 저항도 곧 무너질 것이라고. 천오백육 년 구월 이십사일입니다. 새벽은 아직 멀었습니다. 어둠이 창덕궁을 완전히 뒤덮고 있었습니다. 그 어둠 속에서 중종은 밤새 고뇌하고 있었습니다. 어전의 한 모서리에 앉아있던 중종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촛불이 그의 얼굴을 비추고 있었습니다. 눈가는 그늘져 있었습니다. 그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공신들의 목소리가 계속 들렸습니다. 전하, 결정하셔야 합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습니다. 왕위의 안정을 위해서는 불가피합니다. 중종은 책상 위에 펼쳐진 법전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십육 세 미만은 사형할 수 없다는 조항. 그 글자는 불타는 듯이 보였습니다. 그는 조선의 왕으로서 조선의 법에 있는 그 조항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공신들의 압박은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밤이 깊어질수록 그들의 목소리는 더욱 커져갔습니다. 그들은 반정의 주역이었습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중종은 이 자리에 앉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종도 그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새벽이 가까워졌습니다. 중종은 마침내 입을 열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이미 부서져 있었습니다. 알겠다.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다. 공신들은 눈을 크게 떴습니다. 조카들의 장례만이라도 왕자 예법에 맞게 제대로 치러달라. 그들이 역적의 자식이라는 오명을 쓸지라도 적어도 죽음 후에는 그 존엄을 지켜주기를 바란다. 중종의 목소리에는 간청이 묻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왕으로서 할 수 있는 마지막 보속이었습니다. 공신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들은 이 정도의 요청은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아이들이 죽는 것이 중요했지 장례가 어떻게 치러지는지는 그들의 관심사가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구월 이십사일의 새벽이 왔습니다. 궁의 한 구석 세자궁 방입니다. 폐세자 이황 아홉 살. 그는 창문을 통해 새벽빛이 들어오는 것을 보고 있었습니다. 어제와 달라진 공기를 감지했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그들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습니다. 어린 이황은 그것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이미 많은 것을 보았습니다. 아버지의 폭정, 궁 안의 음모, 어른들의 거짓말들. 어린 나이에도 그는 세상의 냉혹함을 감지하고 있었습니다. 그 옆에는 창녕대군 이성이 깨어 있었습니다. 여섯 살. 그는 밤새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이 모든 것이 실수라고 말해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아버지가 자신을 데리고 나갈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어둠만 더 짙어졌습니다. 양평군 이인도 깨어 있었습니다. 일곱 살. 형의 얼굴을 바라보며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그는 형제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이 없었습니다. 막내 이론수도 무서운 침묵 속에서 깨어 있었습니다. 관리들이 들어섰습니다. 그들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그들도 이 일을 해야 하는 것이 힘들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왕의 명령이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대내관이 들어섰습니다. 그의 손에는 사약이 담긴 잔이 들려 있었습니다. 흰 자기 잔입니다. 그것이 가져온 것은 죽음이었습니다. 방은 조용했습니다. 아이들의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폐세자 이황이 먼저 일어섰습니다. 아홉 살의 아이가 죽음을 받아들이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아버지는 여기 없었습니다. 강화도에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죽는 것을 볼 수 없을 것입니다. 이황의 입에서 한마디가 나왔습니다. 아버지, 무섭지 않습니다. 그것이 그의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어린 왕자가 죽음 앞에서 한 말입니다. 아버지에게 향한 말입니다. 그 말 속에는 항의도 없었습니다. 원망도 없었습니다. 오직 담담함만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이미 모든 것을 받아들인 듯한 담담함입니다. 이황의 손이 잔을 집었습니다. 사약을 마셨습니다. 아홉 살의 아이가 독약을 마신 것입니다. 창녕대군 이성은 여전히 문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들어올 것이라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들어온 것은 아버지가 아니라 죽음이었습니다. 여섯 살의 아이는 마지막 순간까지 아버지의 이름을 불렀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오지 않았습니다. 양평군 이인은 형들을 따라 떠났습니다. 일곱 살의 아이는 무엇을 생각했을까요? 죽음이 무엇인지 이해했을까요? 아니면 단지 졸린 것처럼 눈을 감았을까요? 막내 이돈수도 같은 방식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아침 새벽의 어둠 속에서 네 명의 어린 왕자들이 모두 세상을 떠났습니다. 폐세자 이황 아홉 살, 창녕대군 이성 여섯 살, 양평군 이인 일곱 살, 이돈수 다섯 살. 그들의 죽음은 조용했습니다. 비명도 없었습니다. 저항도 없었습니다. 오직 침묵만 있었습니다. 사약잔들이 빈채로 남겨졌습니다. 궁의 여러 방에서는 울음소리가 났습니다. 그들을 돌보던 궁인들의 울음입니다. 하지만 그 울음도 곧 멈춰야 했습니다. 왕의 명령 앞에서 감정은 사치였습니다. 중종은 어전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눈은 허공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의 손은 떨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술은 창백했습니다. 그는 법을 어겼습니다. 조선의 법을 자신의 손으로 어겼습니다. 왕으로서 지켜야 할 가장 기본적인 것을 배반했습니다. 그것이 가져올 결과를 중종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강화도에서는 연산군이 이 소식을 들었습니다. 모든 아들들이 죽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들은 아직 어린 아이였습니다. 아직 세상이 무엇인지도 제대로 알지 못한 나이였습니다. 연산군은 비명을 질렀습니다. 그의 외침은 밤하늘에 울려 퍼졌습니다. 강화도의 방에서 한 남자가 자신의 어린 자식들을 잃은 절망의 외침을 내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 외침을 들을 사람이 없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에 아침이 밝아왔습니다. 햇빛이 창덕궁을 비추었습니다. 궁전은 여전히 아름다웠습니다. 붉은 기와, 하얀 기둥, 석조 바닥. 하지만 그 아름다움 속에는 이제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역사는 한 페이지를 넘겼습니다. 구월 이십사일, 조선 역사상 가장 어두운 날이 기록되었습니다. 구월 이십사일의 비극이 지나갔습니다. 궁은 차갑고 고요했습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영원히 사라졌습니다. 그들의 갈걸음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바람만 궁 곳곳을 헤맸습니다. 중종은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는 왕이 되면서 국가의 안정을 얻었지만 자신의 영혼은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는 할 수 있는 일이 있었습니다. 중종은 장례에 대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어린 왕자들을 왕자의 예법에 맞게 정중하게 장례를 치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역적의 자식이라는 오명을 쓸지라도 적어도 죽음 후에는 그 존엄을 지켜주려고 했습니다. 궁의 곳곳에 흰 천이 걸렸습니다. 구슬픈 제사의 음악이 울려 퍼졌습니다. 중종은 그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마지막 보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중종은 또 다른 결정을 내렸습니다. 연산군의 딸들입니다. 아들들은 죽었지만 딸들은 살아있었습니다. 특히 장녀 휘신공주는 시댁에서 폐주의 딸이라는 이유로 쫓겨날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중종은 직접 나섰습니다. 휘신공주의 남편을 소환하여 타일렀습니다. 결국 공주는 남편과 화해하고 재결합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왕의 명령이 아니라 삼촌의 간절한 부탁이었습니다. 중종은 연산군의 다른 딸들도 보호했습니다. 그들이 시댁에서 차별받지 않도록 세심하게 신경 썼습니다. 그 아이들이 적어도 살아가는데 불편함을 겪지 않기를 원했습니다. 반정 후 두 달이 지났습니다. 십일월 육일입니다. 강화도의 방에서 연산군은 눈을 감았습니다. 나이 서른한 살입니다. 반정이 일어난 지 정확히 두 달 만의 일이었습니다. 그는 아들들을 잃은 슬픔과 자신의 몰락한 처지를 견디지 못하고 화병으로 죽었습니다. 그의 마지막 순간까지 어린 자식들에 대한 그리움이 그를 괴롭혔을 것입니다. 한편 왕비였던 신씨, 그녀는 두 아들을 잃었습니다. 폐세자 이황과 창녕대군 이성입니다. 평소 신씨는 선량하고 후덕한 인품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남편이 황음무도할 때도 그녀는 밤낮으로 근심하며 간언했다고 합니다. 왕은 비록 그녀의 말을 듣지는 않았지만 성내지도 않았다고 실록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반정 후 신씨는 폐비로 강등되었습니다. 하지만 중종의 배려로 유배도지 않고 한양에 머물며 지낼 수 있었습니다. 두 아들을 잃은 그녀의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신씨는 오랜 세월을 살았습니다. 천오백삼십칠 년까지 살았습니다. 그녀는 죽는 날까지 삼십일 년 동안 죽은 아들들을 그리워하며 살아야 했습니다. 매일매일이 슬픔의 연속이었을 것입니다. 그녀에게 남은 것은 오직 딸 휘신 공주뿐이었습니다. 신씨는 천오백십이 년 남편 연산군의 묘를 양주로 이장해달라고 상언했습니다. 그리고 훗날 자신이 죽은 후에는 남편 곁에 묻어달라고 했습니다. 그것이 그녀의 마지막 소망이었습니다. 삼십일 년 동안 못 본 남편 곁에서 영원히 함께하고 싶다는 바람이었습니다. 궁 안의 상처는 깊었습니다. 하지만 그 상처 속에서도 따뜻함이 있었습니다. 중종의 애정이었습니다. 그는 법을 어겼지만 죽음 이후의 존엄만은 지켜주려고 했습니다. 그것이 왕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보속이었습니다. 사건이 지나간 후 창덕궁의 한 구석에서는 묵직한 작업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사관의 방입니다. 조선왕조의 역사를 기록하는 사관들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들 앞에는 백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그 백지에 구월 이십사일의 사건을 기록해야 했습니다. 사관의 붓이 움직였습니다. 먹물이 종이 위에 떨어졌습니다. 중종 반정 후 연산군의 아들 네 명이 사형에 처해졌다. 붓이 멈췄습니다. 사관은 자신이 쓴 글자를 바라봤습니다. 그 문구는 조선의 역사에 하나의 모순을 명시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선의 법은 십육 세 미만의 자녀를 사형할 수 없다고 명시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사형되었습니다. 사관의 손은 떨렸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역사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조선이라는 나라가 스스로 정한 법을 어겼다는 것을 영원히 기록하는 일이었습니다. 한 신하가 사관의 곁에 섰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았습니다. 그 법의 조항도 함께 기록하시겠습니까? 사관은 펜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썼습니다. 조선의 법이 명시한 바를 그대로 옮겼습니다. 십육 세 미만은 사형할 수 없다는 조항입니다. 기록은 완성되었습니다. 그것은 조선의 법과 조선의 현실이 맞부딪힌 순간을 고스란히 담고 있었습니다. 역사는 냉정했습니다. 그것은 누구의 편도 들지 않았습니다. 단지 사실만을 기록했습니다. 법은 도구일 뿐이다라고 말한 신하들도, 법을 지키려다 무릎을 꿇은 중종도, 죽음을 맞은 어린 왕자들도 모두 기록되었습니다. 역사는 모든 것을 본 증인이었습니다. 오백 년이 흘렀습니다. 역사책에는 여전히 네 명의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 폐세자 이황, 창녕대군 이성, 양평군 이인, 그리고 막내 이돈수.
하지만 이름만 남았을 뿐 그들의 목소리는 사라졌습니다. 그들은 어떤 꿈을 꾸었을까요? 이황은 어른이 되어 어떤 왕이 되었을까요? 창녕대군 이성은 아버지가 가장 사랑한 아이였습니다. 그가 세상을 알기엔 너무 이른 나이였습니다. 그들의 죄는 단 하나였습니다. 연산군의 아들로 태어났다는 것. 이제 우리는 그날의 이야기를 다시 마주합니다. 법은 여전히 흔들리고 약자의 존엄은 여전히 위태롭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배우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우리가 더 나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법을 지키고 권력을 견제하며 무고한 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기 위해서입니다. 지금 이 순간 창덕궁의 어둠 속 어린 목소리가 다시 들려옵니다. 아버지, 무섭지 않습니다. 이 목소리를 잊지 않는 것이 우리가 법을 지키고 무고한 이의 존엄에 귀 기울이는 역사의 마지막 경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앞으로 제작되는 역사 이야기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